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성전이 완전히 무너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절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는지를 묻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 있사오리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이 머릿속에는 성전이 무너지는 그것과 그리고 세상 끝 주님이 임재하심, 주님이 오심, 이것이 같은 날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이 무너질 것을 말씀하셨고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라고 묻는 것은 결국은 마지막 때라고 이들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 이 성전의 파괴, 곧 세상의 끝이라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날, 다시 말해 마지막 때가 언제인가, 또 마지막 때의 징조는 무엇인가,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그냥 단순히 어떤 마지막 때 지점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그 마지막 때의 시간을 우리가 점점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 가고 있는 그 시간에 어, 다시 말해 어, 주님이 오실 그 날을 향해 가고 있는 모든 세대들이 무엇을 경험하게 될 것인가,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때를 가고 있는 어, 저와 여러분의 이 세대, 또 이후의 세대, 또 이전 세대 다 겪고 또 겪게 될 그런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보겠는데요. 오늘 말이 잘 연결이 안 되네요. <laughs> 네. 어, 오늘 본문에 이제 첫 번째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우리를 미혹하는 자들이 어, 많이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 절 오 절에 보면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말하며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가끔 이제 이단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니 어떻게 저런 많은 사람들이 미혹에 넘어질까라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올 때 그 시간들 속에, 이 오고 가는 세대들 속에 이런 수많은 이단들이 일어나고 또 많은 자들이 그 이단에 열광하고 또 미혹되어 빠지게 될 것이다라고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같은 재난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곳곳에 고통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진정한 평화가 없어요.
근데 이것은 총과 칼을 들고 싸우는 전쟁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 자체가 이 전쟁터와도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 함께 평화를 누리고 세워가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않고 총과 칼을 들지 않았을 뿐이지 정말 사람을 죽일 듯한 그런 아픔과 상처를 참 많이 일으키는 곳이 이 세상의 모습 아닙니까? 세상에 안전한 곳이 없죠. 그래서 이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그러한 모든 재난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구절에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환난을 당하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보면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말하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진리를 흔들어 놓고 미혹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데 어, 이 십삼 절에 보면 결론적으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결론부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에 나오는 미혹하는 자들이 등장하고 전쟁과 지진과 기근으로 사는 게 고통스럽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기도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사람을 미혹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상황이 가지는 본질은 뭐냐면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떠나도록 만드는 그런 영적인 싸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지만 너희가 끝까지 견딜 때 구원을 받을 거다. 좀 더 바꿔 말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도록 잘 참고 견뎌내야 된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수많은 마지막 때의 현상들은 우리를 흔들어 놓는 일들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믿음을 잘 지켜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십사 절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어떤 지진이나 전쟁이나 기근이나 또 미혹하는 선지자들이 나타나거나 이러면 항상 쓰는 말이 있습니다. 말세야, 말세. 아, 정말 주님 오실 때가 됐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지키라는 겁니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믿음을 잘 지키고 언제 끝이 오냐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때 그제야 끝이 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말세 어떤 현상을 보면서 아, 끝이 오겠구나 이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고 모든 만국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 이, 듣는 그날에 그때야 끝이 온다 이 말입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는 것은 무엇을 기다리는 자의 마땅한 자세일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자의 마땅한 자세이고, 우리가 이 지역만이 아니라 온 열방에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며 또 그 선교의 사역에 감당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협력하고 돕는 이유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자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마치 와, 이게 말세네라고 하는 현상으로 말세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너희가 전하는 그 복음이 온 땅에 선포될 때 그제야 끝이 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님이 오실 그때를, 그 날이 가까이 오고 다가옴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고 가는 세대 속에 수많은 말세구나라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그 상황 속에 두 가지를 기억할 것은, 첫 번째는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러한 일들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그 마지막을 완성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